안녕하세요. 오늘 강의에서는 자바 스윙을 통해서 저번에 테이블 패널을 이제 페이지로 만들어서 처음에 지금 겹치는 로그인 화면, 여기 보이시면 지금 로그인 화면이 있는데 로그인 화면과 지금 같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상당히 어, 앱이 예쁘지가 않은데 이것을 예쁘게 좀 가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버튼을 사용해서 어, 페이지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쓰는 방법은요. 처음에 어, 보시면 지금 테이블 패널이죠. 맨 지금 로그인 페이지와 같이 보여지는 게 테이블 패널이죠. 이 테이블 패널에 보여지는 set visible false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지금 패널이 보이지 않겠죠? 지금 보이시면 네, 지금 이제 완벽하게 저희가 로그인 화면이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평소와 똑같이 들어가시면 이렇게 어, 메인 패널이 나오는데요. 이것을 저는 register라는 페이지라 부르고, 아니 이거는 register라 부르고 이제 테이블 있는 패널은 이제 리스트 페이지라고 어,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보이는 패널들을, 지금 현재 테이블 패널 있죠? 지금 현재 이 보이는 테이블 J, 그냥 J 테이블을 저희가 만든 이미지 패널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이미지 패널, 이미지 패널로 바꾼 다음에 이제 여기 이미지를 추가해 줄 텐데요. 현재 들어가야 하는 것은 이미지 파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미리 준비해 놓은 게 있는데, 저는 이제 welcome j, welcome 닷 제이피지 있잖아요. 여기에 맞는 사이즈를 하나 복사를 해서 간단하게 그냥 그림판으로, 그림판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보여주게 했고요. 이렇게 해서 이것을 이제 패널로 옮기면 됩니다. 혹시 이제 포토샵을 잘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걸 잘 만드시는 분들은 잘 만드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저는 이쪽에 어, 재능이 좀 없기 때문에 우선 간단한 어, 패널 이미지를 만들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만든 리스트 페이지, 이 리스트에는 이제 테이블과 search, search bar가 들어가도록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제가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것은 여기로 보시면 이 위치 있죠? 이 위치를 한번 복사해 주시고, 여기 new image icon, new image icon에 가져온 다음 현재 같은, 생각해보니 같은 디렉토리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간단하게 welcome 닷 제이피지를 welcome 닷 제이피지를 이제 list 닷 제이피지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 현재 custom 앱이 디자인 버튼이 없었기 때문에 스윙 프로그램을 다시 만들어서 그곳에 같은 파일을 어, 복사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디자인으로 들어가시면 음, 지금 현재 디자인 들어가시면 보시다시피 이제 패널이 지금 이미지 패널이 그 보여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저희가 테이블 사이즈를 줄여주시고요. 테이블을 한 이 정도? 테이블 사이즈를 한 이 정도로 줄여주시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search bar, search bar를 한 이 정도 크기 여기에 맞춰주시면 되겠죠? 그렇게 하면 여기 저희가 이미지 패널과 함께 같은 리스트들이 이제 뭐 여기 있는 리스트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해주셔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주시면 지금 현재 잠시만요. 이것을 보여지게 한 다음에 set visible을 true로 바꾸시고 현재 지금 보이는 테이블 패널을 이제 클릭해 주시면 네, 저희 안, 저희가 원하는 어, 테이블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테이블 패널을 다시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행해 주시면 네, 이제 로그인이 되고요. 이제 메인 패널도 바꾸고 싶기 때문에 메인 패널도 어, 이미지 그냥 J 패널이 아닌 어, J 패널이 아닌 이미지 패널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서 쉽게 찾을 수 없기 때문에 메인 패널, 네, 메인 패널로 가주셔서 지금 현재 보이는 것을 이미지 패널, 그 다음 이미지 패널로 해주시고요. 여기에 들어갈 건 여기에 들어갈 건 아까와 똑같은 파일의 어, 디렉토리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것을 register 제이펙으로 저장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메인 패널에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들어가면 네, 지금 현재 이렇게 같이 나온 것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좀 디자인이 조금 엉망이기 때문에 이것을 위치를 조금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가셔서 여기서 이제 저희가 작업하고 싶은 메인 패널을 위쪽으로 올리시고요. 그 다음 여기서 이거 welcome 패널을 한 이 정도 주시고 핸드폰, 폰 또 한 이쪽 위치를 이쪽쯤 여기에 맞게 정렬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birthday, 그 다음 여기에 phone, 그 다음 여기 이름, age, gender 한 이렇게 해주시면, 해주면 되겠죠? 좀 더 왼쪽 갈까? 이거를 좀 더 이쪽으로. 네, 이렇게 해서 작업하시면 되시고요. 어, submit 버튼은 우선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디자인 완료가 되었으면 이제 페이지를 저희가 바꾸는 것을 해줘야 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현재 이 디자인을 그대로 갖고 싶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런 버튼을 넣어버리면 상당히 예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 어, 직접 지금 보시면 이렇게 똑같은 색깔의 버튼을 만들어서 여기에 버튼을 만든 다음에 덮어 씌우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말고도 다른 방법이 많은데요. 예를 들어서 dropdown을 통해서 페이지를 바꾼다던가 하는 방법인데 저는 이제 이렇게 이미지로 바꾸고 싶을 때 저는 이 방법을 씁니다. 우선 J 버튼을 보시면 이쪽에서 J 버튼을 한 이 정도쯤 이 정도쯤 J 버튼을 가져와 줍니다. 그리고 현재 보시다시피 현재 보이는 음, 여기서 보시면 아이콘 있죠? 아이콘을 통해서 이미지를 가져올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미지는 지금 보이시는 리스트, 리스트 버튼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시고요. 그렇게 하면 지금 이 지금 보이시는 게 리스트 버튼이 어, 지금 버튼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들어가시면 들어가시면 여기 리스트가 보이시죠? 리스트가 보이고 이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 지금 현재 이 버튼에 있는 border가 있어요. 저는 이게 상당히 거슬리기 때문에 이게 마치 어, 이게 이 border가 없이 그냥 버튼을 누르고 싶기 때문에 이 border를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방법은 우선 똑같은 색깔로 없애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저희가 저번에 text area를 사용했을 때와 똑같이 text area를 사용했던 것과 똑같이 set border를 사용해서 현재 지금 보이시는 어, 원하지 않는 border의 border를 지우시면 됩니다. 지금 리스트로 가셔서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리스트 있죠? 이 리스트에 추가로 버튼, new 버튼 해주시고 여기에 추가로 이렇게 해서 border를 이제 색깔을 검은색으로 해서 어, 더 이상 저렇게 보여지지 않도록 만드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Danny hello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여기 보시면 지금 버튼이 있는데도 버튼이 없는 것 같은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서 저희가 해주셔야 할 것은 리스트 버튼이 눌렸을 때 저희가 이제 리스트 페이지로 가야겠죠. 그렇게 하는 방법은 저희가 배웠듯이 이쪽으로 가주셔서 메인 패널 set visible false 해주시고요. 그러면 여기서 테이블 패널, 테이블 패널 set visible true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주셔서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들어가 주셔서 hello 들어가 주시고 여기서 리스트 눌렀을 때 보시다시피 어, 페이지가 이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희도 이제 리스트에서 똑같이 register의 버튼을 만들어 줘야겠죠. 그것도 방금 디자인으로 가셔서 저희가, 저희가 작업하고 싶은 테이블 패널을 위로 옮겨주시고요. 이 테이블 패널에서 register 버튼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방금과 똑같이 J 버튼을 사용해서 한 이 정도 해주시고 여기에 텍스트는 필요 없기 때문에 텍스트는 빼시고 그리고 여기에 아이콘, 아이콘 키를 통해서 이미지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시고 register를 불러와 주시면 됩니다. 그럼 보시다시피 register가 입력이 됐고요. Register도 아까와 똑같이 border를 필요 없기 때문에 border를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Border를 검은색으로 해서 더 이상 경계선이 보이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해주시고 들어가시면 네, 더 이상 경계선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 이, 이 버튼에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set visible을 해서 현재 보이는 테이블 패널 set visible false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메인 패널 set visible true 해주시면 되시겠죠? 메인 패널 오타했나? 메인 패널, 아, 현재 현재 메인 패널이 저희가 어, 메인 패널 사용한 것보다 더 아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보이시는 메인 패널만 어, 위쪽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미지 패널 다음으로 놓도록 할게요. 그렇게 해주시면 에러가 사라지고요. 어딨냐? 네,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해주시고 Danny hello 그렇게 해주시고 리스트 register 이렇게 해주시면 현재 페이지와 이미지를 통해서 같이 이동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더 많은 메뉴를 추가하실 수도 있고요. 어, 이것을 사용, 에스큐엘을 잘 하시는 분들은 이제 직접 데이터를 불러와서 이 데이터를 바뀐 다음에 업데이트를 에스큐엘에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에스큐엘 강의를 하지 않기 때문에 우선 에스큐엘은 다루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이제 저희가 스윙에서 배우지 않았던 것들을 음, 배우도록, 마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